나누겠습니다. 시편 십일 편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초월과 내재 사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초월과 내재 사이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시편의 메시지를 계속 가고 있는데요. 어, 시편은 백오십 편까지 있죠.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몇 권으로 나눠지냐면 다섯 권으로 나눠집니다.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권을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데, 첫 번째 권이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라 일 권이에요. 일 권의 핵심 메시지는 복 있는 사람은 누군가라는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속해서 이 시편 일 편부터 사십일 편까지를 보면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보시면 돼요. 계속. 그래서 우리가 첫 편 이제 봤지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길을 가지 않냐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죠? 자기 머리 굴려서 살지 않는다. 세상의 풍습을 따라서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자기 교만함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어, 뭘 묵상하는 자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그러니까 말씀을 따라가는 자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의 음성 듣는 사람이에요. 매일같이. 그냥 한번 다, 잠깐 와가지고 하나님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정말 매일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인도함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행복하고 복된 사람이다. 여러분, 이런 마음 가운데 그런 자부심을 좀 명심하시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오늘 이 다윗도 행복한 사람이고 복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고난이 와도 주님을 따라가 보려고 해요. 근데 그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따라가면 바로바로 뭔가 도움이 와야 되는데, 뭔가 내 길에 해답이 바로바로 제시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죠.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조롱거리가 돼요. 자, 보세요. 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민가. 그러니까 이 다윗이 여호와께 피했어요. 말씀을 따라서 그래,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시니까 피해야지. 피했는데 주변에서 그래요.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이게 비웃고 있는 거예요. 새가 이렇게 막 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산으로 도망을 합니다. 그런 지금 표현하는 거예요. 차라리 새처럼 산으로 도망가라. 뭐 하나님께 돌아간다고 보이지도 않는, 저 보이는 산으로 가라는 거잖아요. 보이는 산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악인이 지금 활을 당겨요. 활을 당겨요. 화살을 시위에 먹여요. 그렇죠? 활 시위에 딱 잡고 지금 쏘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지금 어떻게 공격하려고 하는 게 보이는 거죠. 어두운 데서 쏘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 악인이 내 주변에 있는 적들, 보이는 적을 얘기한다기보다는 진정으로 사단 마귀를 얘기해요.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믿음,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얘기하면서 불화살을 멸하기 위하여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얘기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뭐냐? 보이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죠? 사단 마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다. 그 공세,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나에게 활을 쏴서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무너뜨리냐? 자, 삼 절 보세요. 시작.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터, 기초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수의 근원 누구시죠? 하나님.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죠. 그 근간을 흔들어요. 한번 여러분 신앙생활 잘 보세요. 우리가요, 고난이 닥치고 어려워지잖아요. 갑자기 하나님 존재 자체도 흔들려요. 갑자기 하나님 존재 자체 흔들리고 어떤 어려운 상황이 되면 이 믿음의 공동체에, 이 너무 귀한 공동체를 떠나고자 하는 마음을 나, 마음 가운데 품어져 버려요. 기초를 흔든다고요. 사단 마귀의 불화살을 맞잖아요. 근간이 흔들립니다. 사단 마귀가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에게 여러 상황을 만들어서 하나님과 관계를 결국에는 끊어버리려는 거거든요. 믿음을 없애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왜 말씀 듣냐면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오늘 다시 한번 되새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자부하지 마세요. 나는 뭐 믿으니까 이렇게 자부하지 마세요. 우리의 믿음을 항상 시험해 봐야 됩니다. 난 구원의 확신이 있어? 아닙니다. 오늘도 믿음이 떨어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말씀 없으면 못 살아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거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는 거죠. 악인은 그렇지 아니하며 바람에 나는 뭐와 같도다? 겨와 같도다. 바람이 계속 붑니다. 세상을 살면서 바람이 없다? 그럴 수 없어요. 인생 살면서 바람이 계속 불어오거든요. 그런 바람이 불 때 말씀이 없잖아요. 반드시 겨로 날아가 버려요. 경험하시지 않나요? 우리는 흙이고 겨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결단을 내려요. 아, 하나님이 안 계시나 보구나. 난 이런 공동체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구나 라면서 나도 모르는 결단을 내리고 근간이 흔들려 터가 무너진다고요. 의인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얘기해버려요. 여러분, 의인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이 말씀 듣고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다. 그래서 사 절이 진짜 중요해서 여러분 동그라미 해놓고 별표를 다섯 개 해놓으세요. 너무 중요합니다. 자, 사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아멘. 하나님 계시죠? 자, 여기 이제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그의 어디에 계시고? 성전에 계시고, 이건 지상 성전을 얘기합니다. 지상 성전에 계시고, 성전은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하는 처소예요. 하나님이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난다고 하셨죠. 이 만남의 장소를 성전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성전. 그리고 여호와의 보좌는 어디에 있으며? 하늘에 있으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뭐와 뭐 사이? 초월과 내재 사이. 여러분 이 두 단어가 전혀 다른 단어예요. 완전히 극단의 단어이거든요. 하나는 초월이라는 것은 멀리 있다는 얘기잖아요.
내재는 뭡니까? 내 안에 있다라는 거거든요. 멀리는 하나님일 수도 있고 내 가까이 있는 하나님일 수 있는데 두 가지 모두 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초월이라는 것은 이 내 능력을 벗어난다는 얘기예요. 내 능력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이성을 초월하는 분, 상상을 초월하는 분. 어제 어떤 분이 이 보고서에도 쓰셨던 것처럼 상상을 뛰어넘는 그분이 초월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능의 하나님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내 곁에 내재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멀리서 이렇게만 보고 계신 분이 아니라 가까이 찾아오셔서 내재하셔서 나와 동행하신 하나님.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뭐죠? 임마누엘이고, 그리고 여호와 삼마가 되는 거죠. 여호와는 어디 계시다? 거기 계시다. 성전에 계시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초월과 내재를 다 믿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이 초월자이시고 엘리샤다이 전능의 하나님이고 엘 엘리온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은 임마누엘로 내 곁에 계신다. 나랑 함께 하시는데 능력이 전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분은 초월자라는 거예요. 초월하시는 하나님. 지금 다윗은요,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오늘도 이 사절 메시지를 안고 가셔야 돼요. 정말로. 정말 그렇다니까요. 바람이 불고 정말로 아무 느낌도 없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계시다. 정말 저는 소름 끼치도록 그거를 느끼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정말 강조를 하고 싶어요. 제가 그때 금식 기도에 갔을 때 그 믿음이 확 떨어지면서, 이게 사람이 계속 배가 고프면 계속 믿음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배만 고프면. 거기 이제 배에 은혜가 채워지는데 안 채워진 상태에서 계속 가잖아요. 그럼 은혜만 떨어져요. 그리고 어서 돌아가고 싶어요. 먹을 것이 너무 많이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사람이 되게 웃겨요. 청개구리 심보가 있어가지고 이 공부할 때도 그렇잖아요. 이 공부할 때, 시험 공부할 때 시험 공부 빼고 다 재밌어요. 시험 공부 빼고 다 재밌어요. 제가 설교 준비하잖아요. 설교 준비 빼고 다 재밌게 보여요. 어쩔 때요. 보면요. 사람이 청개구리 심보가 있거든요. 이 금식을 하니까 다 맛있어 보여요. 어떤 것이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심지어 그런 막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야 되는 맛있는 그 두릅 있잖아요. 그 두릅조차도 초고추장 안 찍어도 맛있겠더라고요. 지나가면서. 이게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니까 하나님이 옆에 계셔요. 진짜. 정말 옆에 계심이 느껴진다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옆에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위기를 타라고 해서 타지 말라고 했어요. 타지 말라고. 여러분, 분위기에 따라가지 마세요. 하나님 거기 계신다니까요. 역사하셔요. 분위기 타지 말고 하나님 계시는구나. 말씀을 오늘도 듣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오늘도 나한테 역사하실 하나님이시다. 손길이 있구나. 여러분을 믿고 가시기 바래요. 그러니까 고백을 하셔야 돼요.
아, 뭐 내가 이렇게 되고 뭐가 이렇게 되니까 하나님 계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상황은 안 좋아도 하나님 계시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믿고 가셔야 그게 말씀입니다. 그렇게 지금 믿고 가는 게 지금 이 다윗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그래서 도움을 하나님께 청하고 항상 동행하고 곁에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삼십구 편을 한번 가볼까요? 백삼십구 편. 백삼십구 편 일 절. 자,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 믿으시나요? 정말이라는 거예요. 정말 그래요. 정말 암흑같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아무 느낌도 없을 때에도 하나님 계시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여러분 새기십시다. 정말 정말 그럴 때가 와요. 불화살을 당기려고 사단 마귀가 내 근간을 흔들라고 하나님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만들라고 분위기를 막 조성시킨다니까요. 그때에도 말씀으로 이겨야 돼요. 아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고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는 분이다. 내 기도 소리 신음에도 응답하실 수 있는 분이다. 나의 앞뒤에 계시는 하나님, 나를 둘러싸고 천만이 나를 둘러친다 해도 내가 두렵지 않다. 이런 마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을 소유하시고 성령을 소멸치 않길 바라고 성령의 말씀을 따라서 오늘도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우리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말씀이 오늘 사실은 간단한 메시지입니다. 그죠? 전능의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아주 간단한 메시지인데 얼마나 인간이 약한지 이 상황이 확 나를 무너뜨릴 수가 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화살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방패를 다시 한번 여러분 손에 쥐시기 바랍니다. 아, 다윗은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방패로 삼아요. 그렇죠? 주는 나의 방패, 주는 나의 영광, 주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 항상 기억하세요. 제가 그래서 그걸 랩을 만든 거예요. 여러분, 이 랩을 꼭 하면서 하나님의 방패를 놓아버리지 마시고 꼭 드시고 하나님 내 곁에 계신다. 그래서 뭐가 안 되잖아요. 항상 화장실이나 어디를 가서라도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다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가는 곳곳마다 다 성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 성전 삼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셔서 오늘도 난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남들에게 진짜 선한 영향력, 죽어간 영혼들에게 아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신다. 앞뒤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십일 편 아니 이 십일 편 사 절 말씀하고 백삼십구 편 사, 오 절 말씀을 꼭 붙들면서 앞뒤에 계신 하나님을 붙잡으면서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 시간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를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 오늘 하루 인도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초월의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움이 어디서 옵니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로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뒤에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내 말을 잊지 않으시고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께 외치고 나아갑니다. 역사.